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출고 가격은 육십사 기가바이트 모델이 칠십칠만 구천 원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구십칠만 구천 원입니다. 그리고 cellular 육십사 기가바이트는 구십칠만 구천 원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는 백십칠만 구천 원이지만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구일 가격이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여 와이파이 육십사 기가바이트 모델이 구십이만 구천 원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백십. 아참, 아이패드 할인 구매 가능한 사이트 정보는 댓글란에 남겨두었으니 시간 되실 때 한 번씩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배터리는 내장형으로 칠천육백육 밀리암페어 용량을 탑재하였으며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웹 서핑 등을 할 경우 최대 열 시간까지 전원 공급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유에스비-C 입출력 단자를 제공하고 있으며 전송 속도가 빠른 유에스비 삼 점 일을 지원하여 빠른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는 십 인치 가성비 태블릿 피씨입니다. 그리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단자를 제공하지 않아 유선 이어폰을 사용할 경우에는 유에스비-C를 지원하는 이어폰을 사용하거나 블루투스. 지금까지 십 인치 가성비 태블릿 피씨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가격 및 스펙 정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휴대하기 편리한 사이즈와 엠원 칩셋으로 사용하는 데 있어 불편함이 없습니다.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꼼꼼하게 가격 확인 후 선 아이패드 할인 구매 가능한 사이트 정보는 댓글란에 남겨두었으니 시간 되실 때 한 번씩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